월드코인 홀더 분들, 코인의 꿀수위 코꿀입니다. 아, 우리 월드코인이 이렇게 또 신저가를 찍으면서 우리 모두를 마이너스의 늪으로 빠뜨렸죠. 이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12월 2일. 바로 오늘이 월드코인의 락업 해제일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저가를 찍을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럼 모두가 마이너스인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플러스로 수익을 낼수 있을까요? 여러분, 정답은 오늘 이후에 일어나는 락업 해제 일정입니다. 이 정보를 알고 가셔야지 이렇게 신저가에 털리는 일 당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지금 우리 월드코인이 락업 해제 일정과 더불어서 또 다른 핵심 이벤트까지 동시에 터질 예정이거든요. 한 가지 이슈만으로도 상승 소재인데 이두 가지가 함께 터지기 때문에 엄청난 급등이 나올 겁니다. 상장 빔과 같은 정고점까지도 돌파할 수 있을 만한 이 핵심 이벤트. 이게 대체 뭔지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이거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다 말씀드릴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하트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먼저 첫 번째 소각 이벤트입니다. 이 소각이 뭐냐? 간단히 말하면요. 전체 발행량이 100개라고 했을 때 일부인 2, 30개를 불태워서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영구적으로 삭제를 하는 거죠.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유통되던 물량이 줄어드니까 당연히 희소성은 커지게 되겠죠. 코인 시장에서는 이게 곧바로 가격 상승 이렇게 작용을 합니다. 특히나 이번에 나온 이 소각률은요. 과거의 다른 프로젝트들과 비교를 해도 상당히 높은 수준이에요. 단순한 보여주기식 소각 이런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가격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대규모 소각이라는 거죠. 이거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도 엄청난 호재입니다. 이렇게 많은 코인들이 소각으로 인해서 가격이 상승했고요. BNB 토큰도 마찬가지로 이런 코인들처럼 소각을 통해서 공급량을 줄이니까 장기적으로는 수백 배의 상승을 만들어 냈습니다. 이 코인 역시도 같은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아, 그리고 두번째 오늘의 핵심이죠. 바로 락업 해제 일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락업 해제라고 하면 악재 아닌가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왜냐 그동안 묶여있던 물량이 시장에 풀리면서 고래들의 매도가 나오니까 가격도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물론 이 말씀도 맞습니다 결과만 보면 그렇거든요 하지만 단언컨대 이건 단순한 악재가 아니에요. 처음부터 쭉 보면 오히려 엄청난 기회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린 걸까요? 여러분 고래들이나 재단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저점 구간들에서 싼 가격에 대규모 물량을 던져버리고 싶을까요? 절대 아니겠죠. 세력들은 자신들의 보유 물량 가치를 극대화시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락업해제 전에 이렇게 시세를 끌어올리는 흐름을 만들 수밖에 없는 거죠. 최대한으로 끌어올려 놓고 이 고점에서 바로 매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락업해제 직전 까지는 상승랠리가 쭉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전 사례들을 봐도 명확한 게 대형 알트인 리플도 락업폐제 시점 직전까지 1,000% 가까운 상승률을 쌌습니다. 이렇게 쏘아 올려놓고서 바로 급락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마이너스로 손해를 봤죠. 그런데요, 락업폐제의 흐름을 알고 있던 투자자들은 이 1,000%의 상승, 이거 이 엄청난 수익을 모두 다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이게 리플뿐만이 아니라요, 알트레이어, 쏠라나 도지코인, 오피셜트럼프. 에테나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등이 외에도 퍼츠펭귄, 하이퍼레인, 솔레이어 등 주요 프로젝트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악어 패의 직전까지 강력한 상승을 만들고 재단의 매도로 단기급락이 나오는 이 패턴을 반복했다라는 거죠 모든 코인들이 마찬가지기 때문에 이 코인도 이 패턴을 따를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눌림목 구간을 만들면서 공포감을 주고 흔들면서 개미 털기를 한 뒤에 이렇게 강력한 대시세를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은 불안해하시 때가 아니라 집중하시고 저점에서 기회를 잡고 고점에서 수익만 가지고 나오면 됩니다 그게 말이 쉽지 그걸 어떻게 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월드코인의 락업 해제를 파헤쳐야겠죠? 지금 현재 락업 물량입니다. 시장에 풀려 있는 물량이 43% 그리고 56%가 아직 출회되지 못한 물량이에요. 이 물량에 대해서 재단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은 얼만큼이고 그게 풀릴 때 목표가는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이 정확히 언제일지 우리는 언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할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왜냐 아무리 좋은 코인이고 상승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이 매수 매도 타이밍 이걸 잘못 짜보면요 수익은 커녕 오히려 마이너스로 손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나 락업 해제 이후는 바로 급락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정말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죠 잘 잡고 들어가서 반드시 고점에서 전략적으로 매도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매도 타이밍까지도 꼭 알고 가셔야지 수익을 온전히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건데요 지금은 크게 가져가시기에도 정말 좋은 기회죠 우리 월드코인이 지금 소각과 락업 해제라는 이두 가지 이슈가 가 동시에 터질 예정이잖아요. 이거 정말 흔치 않은 기회입니다. 소각으로 인해서 희소성이 상승하면 이건 중장기적인 호재로 볼 수가 있는 거고 낙업 폐제 전까지의 시세를 끌어올리는 건 단기 슈퍼 사이클로 볼 수가 있는 거죠. 보통 이게 한 가지 이슈만으로도 엄청나게 터져 주는데, 그런데 이두 개가 겹쳐졌다. 그러면요, 여러분, 상장 빔이고 전고점이고 다 뚫고 올라갈 만큼 엄청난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월드 코인의 홀더분들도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투자자분들도 이 다음 락업 해제 일정 이걸 정확하게 아시고서 일단 저점 매수를 하는 게 정말 중요한 전략적 포인트입니다. 그래야지 수익을 더욱 극 대화시킬 수가 있으니까요. 이 디데이 날짜가 며칠이 될지 이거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졸업하실 때까지 수익을 지켜드릴 전문가 그리고 같은 투자자로서 함께 할 테니까요. 저와 함께 이번 상승 랠리에서 반드시 큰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단독 입수한 이 월드코인 세력들의 정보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락업 해제 일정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까지 구체적인 전략 자료 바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있는 제폰 번호 010-2735 82581 여기로 월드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 주시면 돼요. 제가 드리는 자료 이거 100%다 무료거든요. 절대 금전적인 요구 같은 거 없으니까 혼자서 힘들어 하지 마시고 이 정보로 수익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혹시 번거로우실 수 있으니까 아래 댓글에 고정으로 문자 바로가기 남겨 둘게요. 눌러 주시면 이상한 링크 아니고 바로 제폰 번호로 문자 보낼 수 있는 화면이 뜨니까 여기에 월드라고 적어서 전송만 눌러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일정을 정 정확히 알고 가셔야지 슈팅이 나오는 시기를딱 잡을 수가 있는 거고요. 올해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 목표가 이 매도가까지도 알고 가셔야지. 아 여기가 마지노선이구나 하면서 세력들이 털고 도망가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안전하게 수익을 가지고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영상에서는 불특정 다수가 볼수 있기 때문에 공개적으로 보여드릴 수가 없는 점 이건 좀 이해해 주시고요. 저한테 월드라고 직접 문자 주시는 분들께만 안전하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 확실하게 잡아가시려면 지금 당장 보내 줘야겠죠? 이런 빅 찬스 절대 자주 오는 게 아니거든요. 저와 함께 모두 부자로 졸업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의 왼쪽 아래를 눌러 주시면 이렇게 설문지 링크 더 보기가 나옵니다. 이더 보기를 눌러 주시고 파란색 링크도 한번 눌러 주시면요. 여러분이 필요하실 만한 꿀팁들을 준비해 뒀습니다. 실시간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길 체크해 주시고 저희 방에 있는 3000분 이상의 다른 투자자분들과 함께 꼭 도움 받으시길 바랍니다. 보유 종목 상담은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 마이너스로 손실이 심하거나 좋은 매도 시점에 대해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이 체크해 주시고요. 1, 2주 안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급등 종목 추천 그리고 락업 해제에 대한 고래들의 일정 자료 이렇게 원하시는 부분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거다 필요 없이 차트에서 매수와 매도 신호가 딱딱 떴으면 좋겠다. 이걸 원하시는 분은 이 부분, 매수매도 지표 설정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모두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거 체크만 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제출까지 눌러 주시면 되고요. 문자와 설문지 중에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로 남겨 주시면 됩니다. 제가 드리는 이 꿀수익 정보들 전부 다 챙겨가시기 바랍니다.